Welcome, welcome, welcome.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요리하는 남자, 신선하게 요리하는 남자, 신선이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시는 사라다빵, 샐러드빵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래 튀김빵에다 먹는 사라다빵 정말 모두 좋아하시죠? 예전에 기억나세요? 그죠? 자, 먼저 감자를, 감자를 자, 두 개를 준비했고요. 어, 잘라줍니다. 좀 잘게 자를수록 금방 익어요. 자, 소금을 한 두 꼬집 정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중불에서 한 십삼 분 정도 삶아줘요. 소금을 넣는 이유는 감자에 간이 배게 하는 거죠. 자, 보글보글 끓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오이를 채를 썰어줍니다. 자, 채 써는 거는 그냥 보통 쓰는 거 있죠? 그 다음에 양배추도 채 썰어줍니다. 자, 그리고 양배추 잘게 잘게. 너무 잘, 잘게 자르면 안 돼요. 식감이 없어갖고. 그래도 약간 크게. 당근. 아, 당근 썰기가 제일 위험하죠. 자, 당근 쓸 때는 항상 조심하세요. 딱딱하니까. 당근도 같은 크기로 잘 썰어 준답니다. 자, 그 다음에 소금에 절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소금에 절여줘야지 나중에 먹을 때 이렇게 입에서 그 야채들이 헛돌지가 않아요. 겉돌지가 않아요. 그래갖고 소금을 집어넣고 한 이십 분 정도 잘 절여주는 거예요. 조물조물 잘 절여주세요. 다음 순서, 순서는 어, 햄을 좀 잘라주세요. 자, 모든 재료들은 채 썰기로 잘라주세요. 감자랑 계란 빼고 다 채 썰기로 잘라주는 거예요. 자, 이제 다 삶아진 감자를 껍질을 까주는 거예요. 껍질이 무척 잘 까져요. 근데 너무 뜨거워요. 살짝만 건드려도 껍질이 혹 벗겨져요. 후루룩. 근데 너무 뜨겁더라고요. <laughs>
아, 뜨거.
자, 여러분은 데이지 않게 조심하세요.
아, 뜨거.
자, 지저분한 것들은 좀 없애주면서 잘 벗겨줍니다.
이제 감자 으깨는 걸로. 어, 으깨는 거 없으면 저처럼 포크로 사용하시면 돼요. 포크로 짓이겨 주세요. 그리고 우리 이거 하면서 야채가 잘 절여졌는지 확인하면서 하시, 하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야채는 찬물에 살짝 담갔다가 짠기를 좀 빼주세요. 그리고 물, 물을 꽉 짜갖고 아까 감자랑 햄 넣었던 곳에 같이 넣어줍니다. 물기를 꽉 짜서요. 물기가 엄청 나와요. 이제, 이제 모든 재료들을 섞어줍니다. 자, 섞어줍니다. Shake it, shake it. 이제 삶은 계란도 손으로 약간 으깨주면서 잘라줍니다. 손으로 약간 으깨주면서. 계란이 있어야지 좀 고소하죠. 계란은 정말 좋은 음식이에요. 나중에 제가 계란 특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자, 여기다 이제 마요네즈, 마요네즈 집어넣어 주는데 한 번에 많이 넣지 마세요. 마요네즈는. 그러니까, 어, 간을 보면서, 그 농도를 보면서, 질감, 텍스처를 보면서 이렇게 만, 넣어주는 거예요.
자, 소금 후추로 마무리 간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소금과 후추로 또 밑간을 좀 해줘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올리고당. 이 단맛이 약간 부족하, 부족합니다. 그리고 올리고당 아니면 꿀도 괜찮고요. 설탕도 괜찮고 넣어주세요. 이거는 먹으면서 자기 식성에 따라서 단 거 좋아하는 사람 좀 단, 달게 먹고, 좀 덜 단 거 좋아하는 사람 좀 덜게 넣고, 그렇게 조금 개취, 개인의 취향에 맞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재료 준비 완료. 음.
맛있어요. Good. 이제 빵을 저는 그냥 마트에서 사왔어요. 그냥 빵, 버터롤. 모닝빵이죠. 근데 진짜로 사라다 빵은 거기 안에다가, 안에가, 안에가 아니라 그 빵 자체가 튀김 빵이잖아요. 그래서 맛있는 거예요. 근데 좀 건강을 생각해갖고 이렇게 버터롤로 만들어줍니다. 칼로 싹싹싹 잘라서. 자, 끝까지 자르시면 안 되고요. 삼분의 일은 남겨놔야 돼요. 삼분의 이만 잘라주는 거예요. 그래갖고 속을 꽉꽉꽉 채웁니다. 속을 꽉, 꽉, 꽉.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집에 보니까 블루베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블루베리로 약간 데코레이션을 좀 해줬습니다. 장식을 좀 해주, 해줬습니다. 자, 처음에는 눈, 코를 붙였는데 코가 별로 안 이뻐. 눈만. 그리고 저희 막내 아들이 귀엽지 않니? 그랬더니 아빠 무서워요. 유령 같아요. 그러더라고요. 어때, 귀엽지 않나요? 음. 그 블루베리랑 같이 먹으면 새콤하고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만들었는데 큰아들이 농구하고 왔습니다. 그래갖고 하나 먹어볼래? 딱 줬는데 다시 뺏었어요. 야, 사진 찍고 먹어라. 자, 여러분 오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중에 또 만나요. 안녕.